어린아이들은 일상적으로 다양한 인간 상호작용을 필요로 하며 그들의 언어 발달은 주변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발전합니다. 실제로 어린이집을 다니는 시기의 아이들은 다른 사람의 얼굴의 표정이나 입모양을 통해 말을 배우고 사회성을 키워가게 되는데요. 하지만 마스크를 쓰고 지내는 일상이 삼 년 넘게 이어지면서 아이들의 언어 발달, 인지 발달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학부모들의 걱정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방인국 원장입니다. 예, 언어 발달이 늦은 아이들은 그 원인이 매우 다양할 수 있으므로 정확한 검사를 통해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청각 문제입니다. 잘 듣지 못하기 때문에 언어를 배우는 데 더디게 늘 수 있습니다. 선천성 난청인 경우 일찍 발견하면 정상과 가깝게 치료할 수 있으므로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인지 능력의 문제입니다. 청각에 문제가 없는 거라면 뇌 발달이나 인지 능력 지연으로 언어 발달이 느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신체 발달이 또래보다 느린 경우에 해당됩니다. 아이가 또래보다 작거나 신체 발달이 느린 아이라면 언어 발달도 다소 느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매체에 노출이 많이 된 경우에 해당됩니다. 티비나 스마트폰 등 영상 매체를 자주 본 아이들은 또래에 비해 언어가 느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이가 자신의 생각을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져야 하는데 영상 매체에 노출이 많이 될수록 대화 시간도 적어지고 부모와 상호작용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네, 일반적인 발달 과정을 살펴보면 약 십이 개월경에 엄마, 아빠 같은 첫 낱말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약 십팔 개월경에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의 단어를 표현할 수 있으며 이십사 개월경엔 평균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의 단어를 표현함과 동시에 엄마, 까까, 아빠, 줘 등 두 낱말을 조합하여 산출하게 됩니다. 약 삼십육 개월경에는 평균 오백 개 이상의 단어를 산출하며 세 낱말 조합의 문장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때 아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타인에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호기심이 많아지는 시기로 이거 뭐야? 같은 질문을 많이 산출하기도 하는데요. 더불어 만 육 세 미만이라면 먼저 영유아 건강검진으로 발달에 문제가 있는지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언어치료란 언어 발달이 늦거나 일상생활에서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동 및 성인을 대상으로 원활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돕는 치료입니다. 아동에게 언어치료가 필요한 경우를 살펴보면 또래보다 언어 발달이 느린 경우, 발음이 부정확한 경우, 말을 더듬거나 말이 빠른 경우, 또래 친구들과 상호작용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 읽기, 쓰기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 대화 유지가 어려운 경우, 이중 언어 사용으로 발달이 느린 경우 등에 해당됩니다. 아동의 주 호소에 따라 언어 발달 평가를 실시하며 그 결과를 토대로 치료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언어 이전기의 아동이라면 구조화된 놀이 환경 속에서 상호작용 증진, 주고받기 활동, 행동 및 소리 모방력 증진, 지시 수행 등이 이루어지고, 언어기 아동이라면 설명하기, 대화 주고받기, 질문에 적절하게 대답하기, 어휘력 증진, 말 명료도 향상 등을 위한 치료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이때 아이의 발달 수준과 필요에 따라 그림책, 낱말카드, 보드게임 등과 같은 다양한 교재 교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물론입니다. 언어의 이해 및 표현의 발달이 늦은 경우 또래 관계에서 놀이와 대화에 참여하는 것에 어려움이 나타나며 추후에 사회성 발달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문제 상황에서 적절한 언어를 사용하지 못하게 된다면 공격성이 나타나거나 좌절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발음이 부정확하거나 말을 더듬는 경우에도 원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아 스스로 좌절감을 느끼거나 자신감이 결여되어 소극적인 성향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학령기 때 학습적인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먼저 아이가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셔야 합니다. 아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바로 파악할 수 있으시더라도 보기를 주어 선택하기를 유도하거나 스스로 말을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두 번째, 엄마 아빠가 아이 앞에서 대화를 자주 나누어 주세요. 아이의 말에 적절하게 반응하는 것은 물론이며 아이 앞에서 엄마와 아빠가 자주 대화를 나누어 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아이의 말을 지적하지 말아 주십시오. 아이가 틀리게 말하더라도 아이의 말을 지적하거나 혼내지 말아주세요. 특히나 말 더듬이 있거나 발음이 부정확한 아이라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아이랑 잘 놀아주세요. 표현을 강요하는 상호작용보다는 자연스러운 놀이 상황에서의 말로 주고받는 경험을 늘려주셔야 합니다. 즐거운 상호작용 경험이 아동의 언어 능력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아이의 발달기에는 부모의 영향이 크게 작용합니다. 따라서 아이의 말을 최대한 경청해주며 적절한 언어 자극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일 먼저 전문가의 개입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혹여나 발달 지연의 결과가 나오면 어쩌나 하는 불안한 마음에 치료의 개입이 늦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조기 개입은 언어 지연을 일찍 발견하는 것을 도와주며 치료의 효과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발달이 늦다고 생각하는 경우 두려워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셔서 치료가 시작되면 꾸준히 치료받고 부모가 함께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내 아이의 발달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을 권유합니다. 조금 있으면 놀겠지라는 생각으로 아이를 방치한다면 치료의 개입이 늦어질 뿐만 아니라 아이의 발달의 결정적 시기도 놓치게 되므로 언어 발달 지연이 의심된다면 발달 검사를 실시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섣불리 걱정하지 마셨으면 합니다. 책이나 인터넷을 찾아보면 몇 개월에 어떤 행동이나 말을 해야 한다는 정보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앞서 제가 설명드린 정상적인 언어 발달도 마찬가지로 보편적 통계상 나와 있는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아이가 늦더라도 글만 보고 섣불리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발달은 계속적인 과정이지만 발달의 속도가 일정하지 않으며 아이마다 발달의 개인차가 존재하고 따라서 언어 발달 지연이 의심된다면 최대한 빨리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시어 발달 검사를 실시할 것을 권유드립니다.